강세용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요 지금 장용희 의원님 질문하신 건강증진 재활센터 건립, 그 지방소멸대응기금 그 공모사업에 하셔서 당첨이 되신 거죠?
네, 의원님. 네.
먼저 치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저 사업 개요를 보시면 총 사업비가 41억 2,500만 원이잖아요.
올해 사업비가 그렇습니다.
올해 사업비가요.
네, 네.
그럼 밑에 게 이제 총이 81억 4,400만 원인가요, 그럼?
그거는 재활센터 건립에 관계된 부분만 그렇고요.
네네.
아까 계속비 사업에서 말씀드렸듯이 총 142억입니다.
그쪽으로 연관된 총 금액이 지금 얼마 나오죠, 그럼? 네, 그럼 엄청난 큰 금액이잖아요.
네, 네.
근데 우려되는 지금 이 요건이랑 그다음에 다음 페이지에 있는 포레스트 건강 정원 조성 보니까 사업 위치가 문해리산 238 1원인데 중복되는 부분이 많잖아요.
네, 네. 지금 포레스트 건강 정원 조성 부분 같은 경우는 아실지 모르겠지만 문화리 샘물장어 그 주택 업소가 있는 그 뒷주변 야산이 있거든요.
네네.
그 야산을 저희가 매입을 해서 거기에 공원을 조성을 하게 되고요. 그 앞으로 재활센터 건립이 들어가고 그 앞으로 주차장이 들어가고 그런 지금 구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공사 현장이랑 별도 같은 번지수지만 또 독립적으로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럼?
총 18개 지번인데요.
네네.
예, 이 산 쪽으로 공원을 조성을 하고, 예,
어떻게 보면 이제 번지는 같지만 별개 사업으로 볼 수 있다는 말씀이죠?
일단은 사업은 별개 사업으로 추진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이게 재활센터 건립은 광역개정 사업이고 포레스트 건강정원 조성 사업은 기초개정 사업이기 때문에 예산을 별개로 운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그 사업 기간을 보니까 포레스트 건강정원 조성은 2023년에 마무리가 되고 재활센터 건립은 이제 2026년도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그게 한 3년 차 정도 갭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다 보면 사업이라는 게 잘 큰 그림을 잘못 그려놓으면 조성된 사업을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오버돼가지고 좀 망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큰 그림을 좀 잘 그려서 좀 진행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일단은 설계를 공모로 추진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배치라든지 그런 부분을 공모를 통해서 선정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실시 설계 용역을 들어가서 체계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먼저 조성 이제 숲 조성이 마무리가 2023년에 마무리가 되면 그게 이제 훼손되지 않도록 잘 그림을 잘 그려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네. 네.
그럼 이제 재활센터 건립이 되면 이제 인원을 또 확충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 부분은 어떻게 지금 계획을 잡고 계시나요?
지금 일단은 저희가 그 재활 그 치료 부분에 필요한 인력을 기관지로 고용할 계획이 있고요. 근데 이제 물리치료사라든지 작업치료사 위주로 저희가 고용을 하게 되고요.
네네.
그 다음에 그 지금 통합건강증진 사업을 그 담당하고 있는 건강증진 부서가 그쪽으로 다 이전을 해서 거기서 건강증진 사업까지 같이 복합해서 운영을 하는 걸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운영에 대한 묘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건물 크게 뭐 져서 짓는 거 중요하지만은 그 건물을 잘 활용치 못할 경우에는 또 예상치 못한 또 마이너스적인 일이 생기기 때문에 운영의 묘를 좀 잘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